오늘도 달려보는 슬롯 귀신 왔어요. 오늘 한번 삼만 원 베팅 돌려볼게요. 삼만 원 구매하고 프리 스핀은 어떻게 받을지 기대가 되네요. 일단 scatter 세 개. 이렇게 무료 스핀은 여덟 개를 받으면서 시작합니다. 자, 얼마나 벌지 궁금하죠? 오늘도 총을 한번 제대로 쏴보죠. 시작과 동시에 바로 총 한번 쏴주고 바로 또 총을 쏘면서 배수를 먹어줍니다. 이번엔 두 번이나 쏴줬어요. 다섯 배가 되면서 또 총을 두 번 쏴주고 바로바로 배수를 또 챙겨주네요. 이번에도 총을 쏘면서 일곱 배. 아주 죽여주네요. 배수가 올라가야 먹을 맛이 나니까요. 이번엔 삼 연발 열 배를 챙겨줍니다. 자, 스핀 기회는 얼마 남지 않는 상황. 바로바로 배수를 더 챙겨서 적은 금액을 먹어도 배수로 살아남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이니까 이 연발로 열네 배까지 먹어주면서 끝내주네요. 마지막에 이렇게 터져버리네요. 자, 이렇게 얼마를 벌었을지 궁금하지 않나요? 쭉쭉 올라가주면서 슈퍼메가 승리. 이렇게 마지막에 이만 사천 원. 어휴, 이렇게 그냥 끝나나 싶었는데 역시 나를 살려주는군요. 이렇게 저는 사만 이천 원을 벌었습니다. 단 이 분 만에 말이에요.